찬미 예수님, 네, 오늘 배울 율동은 우리 공동체 성가 집중의 44번 아멘 알렐루야입니다. 주님, 맞습니다. 나는 당신을 찬양합니다 하는 그런 제목이죠. 여기서 가사말이 세계의 만민을 그랬어요. 우리 한국뿐 아니라 우리는 온 세계에 흩어져 있는 하느님의 백성으로서 한 형제다. 그래서 동작이 손을 옆에 잡고 흔들어 주면서 너도 나도 한 사람이다. 비록 나라는 다를지라도 주님의 백성으로서 한 형제다. 그런 동작이 되는데 1절에서 두 번째 소절에 보면 말하는 언어가 다를지라도, 말하는 언어가 다를지라도 이렇게 어긋나는 동작을 해주신 다음에 주님께 향하는 마음은, 근데 주님께 이렇게 하지만 천천히 주님께 향하는 마음은 너도 나도 다 같이 어린이라네. 그래서 어린이 동작은 옆 친구하고 손을 잡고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아멘 알렐루야는 똑같은 동작이기 때문에 무용수를 따라서 하면 그는 쉽게 되고요. 2절은 세계 만민은 모두가 친구들. 여기도 똑같지만 일하는 장소가 다를지라도, 그래서 내가 일하는 장소가 여러 사람마다 같은 사무실에서 같이 일할 수 있지만 하는 그 직업이 틀릴 수 있죠. 그래서 노젓듯이 일하는 장소가 다를지라도 그때 한번 하고 뒤로 조금 몸을 이렇게 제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가 된다네는 어깨동무하고 하나가 됐음을 표현해 주시고요. 3절에서 좀 넘어지는 자를 붙들어 준다네. 넘어진다는 것을 영적으로 넘어진 사람, 또 아니면 생활고에 시련을 겪으면서 좌절해서 넘어지는 사람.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넘어지는 걸 못 본 채 하는 것이 아니라 일으켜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동작은 넘어지는 사람을 팔짱을 끼고 일으켜주는 그런 표현을 하시면 아름답게 잘 하리라 믿습니다. 주님을 향하는 마음은 똑같이 1, 2절, 3절이 똑같이 되고요. 만민을 위한 한 사랑을 품고 있다네. 그는 서로 포옹을 하면서 하나가 됐던 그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면은 보는 사람도 정말 부부끼리 또 부모 자식끼리 틀어졌던 그런 마음도 서로 스킨십하면서 끌어안아주면 하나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을 지니시고 44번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세계 만민은 모두가 한 형제 말하는 언어가 다를지라도 주님께 향하는 마음은 너도 나도 다같이 어린이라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세계 만민 모두가 친구들 일하는 장소가 다를지라도 주님을 만나는 마음은 그들의 마음은 하나가 된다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세계 만민은 모두가 이웃들 넘어지는 자를 붙들어 준다네. 주님을 향하는 마음에 만민 위한 사랑 품고 있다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